은겸님, 이번에 연휴 엄청 길잖아요. 그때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살 안 찌게 먹는 방법 있나요?
살 안 찌게 먹는 방법 없습니다. <laughs> 근데 덜 찌게 먹는 방법은 있죠. 연휴에 명절 음식이나 외식이나 이런 거 많이 할 거면 아예 안 찌기는 힘들어요. 아무래도 식단이 아니니까. 덜 찌는 게 최선이죠. 살찌는 가장 큰 맥락이 과잉탄수화물, 그리고 이로 인해 높아진 혈당, 그리고 얘를 인슐린이 체지방을 바꾸는 이 메커니즘인데, 혈당이 덜 오르게 하면 됩니다. 제일 좋은 게 이제 식사 전에 채소를 먼저 먹는 거. 채소를 먹으면은 이제 식이섬유가 위 안에 먼저 들어오고, 식이섬유가 있으면 탄수화물이 소화되는 속도가 좀 느려져요. 혈당이 완만하게 오르니까 덜 찔 수는 있겠죠. 만약에 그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면 식사 전후 사이에, 식사 중도 괜찮아요. 애사비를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애사비도 탄수화물 분해 속도를 좀 늦춰주니까. 아니면은 뭐 그냥 식사 전에 저희 거 방탄 젤리를 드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한 끼 정도는 이제 가족들이랑 많이 먹는데 치고 나머지 끼니를 공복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저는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, 명절에 뭐 갈비찜, 육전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. 그걸 뭐 저녁에만 먹거나 뭐 점심에만 먹고 한 다음에 나머지 시간을 다 공복으로 하면 됩니다. 그냥 일일 일식. 그게 제일 좋아요.